어, 아르토!
응. 자, 여기 부탁한 장미꽃.
아, 고마워.
근데 뮤짱, 네가 볼 때도 내가 눈치가 없냐?
응. 응? 갑자기 왜?
그냥 궁금해서.
어, 그래, 어, 어서 가봐. <laughs>
어디가? 나 여기 있고 싶은데?
여기?
응. 네가 누구한테 꽃을 주는지도 궁금하고.
헐.
왜? 같이 있자.
<laughs> 아르통, 이럴 때 네가 빠져줘야 <laughs> 진짜 눈치가 있는 거야. 알았니, 아르통? <laughs>
음, 그런 거구나. 알았어, 갈게.
하여간 눈치가 없어요.
네가 쌩쌩 달릴 때는 무조건 앞만 보고 간다고?
그렇다니까. 옆에 뭐가 있는지 볼 틈이 없다니까?
어, 위험하지 않나?
응. 그래서 가끔 막 부딪히곤 그래.
샤윙!
짱!
오랫동안 생각해봤는데 오늘은 용기를 내야겠어. 언젠가 내가 왕벌한테 쏘여서 볼이 아팠을 때 네가 나한테 호하고 불어줬었지. 그때부터 난 네가 좋았어. 너를 볼 때마다 막 가슴이 뛰고 네가 세상에서 제일 이뻐 보여. 내 마음을 받아줘, 샤윙.
그랬니, 뮤짱?
어? 너 되게 용기 있다. 이렇게까지 고백하고. 샤윙, 어서 뮤짱의 마음을 받아줘.
나 받아도 돼?
어,
이거 받는다고 나도 너한테 반했다고는 생각 안 할 거지?
어? 샤윙, 너 별 마음 없는 거야?
반했긴. 우리 모두 친구잖아. 아무튼 뮤짱, 고맙다. 너의 용기는 내가 인정해줄게. 뮤짱, 최고!
진짜 최고!
어. 이, 이, 이럴 수가. 내가 고백한 게 저렇게 웃음거리가 되다니. 어? 내가 고백을 왜 했지? 내, 아, 내가 고백을 왜, 왜, 왜 했지? 시간을 고백하기 전으로 되돌리고 싶은데, 어, 요루정 여왕님은 분명히 알고 싶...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요루정 여왕님도 여자잖아. 분명히 샤인과 똑같은 마음일 거야. 그렇지. 뿅뿅 마법사님을 찾아가면 되겠다. 마법사님은 남자니까 분명히 내 마음을 알아주실 거야.
마침 여기 계셨네요.
어, 그래, 뮤짱, 어서 오너라. 여기까지는 무슨 일이냐?
마법사님은 남자시잖아요. 그 남자 대 남자끼리 얘기하고 싶어요.
어허, 그렇지. 남자. 어서 얘기해보거라.
제가 샤윙을 좋아하잖아요.
어허.
제가 용기를 내서 샤윙에게 고백을 했거든요. 근데 제 고백을 듣고 웃어버렸어요.
아이고, 저런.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요. 너무 부끄러워서요. 앞으로 애들을 어떻게 봐야 될지도 모르겠고요. 막 어디로 숨고 싶어요. 마법사님, 저 고백하기 전으로 시간을 되돌리고 싶어요. 아니, 차라리요. 샤잉에게 반했던 그 시간으로 돌아가고 싶어요. 만약에 과거로 돌아가면 전 절대로 샤잉에게 반하지 않을 거예요. 마법사님, 저 좀 도와주세요.
과거로 되돌아가고 싶다. 과거로 되돌아가고 싶다?
마법사님도 남자시잖아요. 제가 얼마나 창피했겠어요. 앞으로 얼굴 어떻게 들고 다녀요. 마법사님, 저 좀 도와주세요. 네?
대신 과거로 가서 네가 뭔가 다른 행동을 하게 된다면 그 영향으로 미래가 바뀔 수도 있다. 그래도 괜찮겠니?
그럼요. 전 이미 각오가 돼 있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아허, 이거 사랑으로 마음 아파하는 뮤짱 때문에 내가 오랜만에 이 마법을 쓰게 되는구나. 잘은 될지 모르겠지만. 왔다리 갔다 삐야, 금빛 가루조끼여 나타나라! 어? 하하, 아직 녹슬진 않았군. <laughs>
이게 무슨 조끼예요?
금빛 가루로 만든 금빛 조끼란다.
금빛 조끼요?
과거로 갈 수 있는 일종의 타임슬립 같은 거지.
저 그럼 과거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네가 원하는 시간으로 되돌려줄 테니 이번엔 샤윙에게 절대로 반해선 안 된다.
당연하죠. 이번엔 샤잉이 아무리 예뻐도 안 반할 거예요. 절대로. 아 참, 근데 제가 과거로 가서 친구들을 만나면요? 그건 괜찮아요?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된단다. 그 친구들은 한 가지만 기억하게 될 테니까.
감사합니다.
사나이 대 사나이로!
사나이 대 사나이로!
오케이. 그리고 돌아올 땐 내가 외운 대로 주문만 외우면 된단다. 알겠지?
네. 자, 준비됐습니다.
응. 왔다리 갔다 삐야, 금빛 가루조끼여 과거로 가라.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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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왔네? <laughs> 신기하다.
응? 뮤짱, 어서 와. <laughs> 근데 너 이상한 조끼 입었다.
어, 아, 그런 게 있어.
음, 너는 모르겠지? 내가 미래에서 왔다는 사실을. <laughs> 어이구, 불쌍한 뿌숑. 저렇게 꿀을 먹다가 왕벌한테 걸려서 왕창 혼난다는 걸 넌 모르고 있겠지? <laughs> 하긴 미래의 일을 안다는 건 말이 안 되지. 맞다! 왕벌한테 쏘이는 건 뿌숑이 아니라 바로 난데?
뮤짱, 넌 뭐라고 계속 혼자 중얼거리냐?
그럼 나 왕벌한테 또 쏘이는 거야? 어! 어. 뿌숑, 뿌숑, 빨리 일어나! 나 왕벌한테 또 쏘인다!
왕벌한테 왜 쏘이니? 재빨리 도망치면 되지.
야, 뿌숑! 나, 나 먼저 가볼게. 여기 있다 끔찍한 일이 벌어진다고.
이, 이 녀석들!
<laughs> 한 발 늦었다.
어떡해.
뿌숑, 뮤짱 너희 짓이지. 너희가 내 꿀벽돌을 엉망으로 만들었지!
한 번 쏘이지 두 번 쏘이긴 싫거든. 나 간다.
뭐야? 너 이 녀석 뮤짱, 내 꿀벌집을 망가뜨리고 그냥 가려고 해!
어, 아니야, 아니야. 어, 난 미래에서 온 거라고. 어, 뿌숑 손 좀 봐. 여기 꿀이 잔뜩 묻어 있다고.
아니 왜 그래? 네가 먹어도 된다고 했잖아.
뭐?
내가 언제? 나 아니야. 내가 안 그랬어.
너희들 벌침 맛 좀 봐라. 이 녀석들!
앞서가는 너는 누구냐? 내가 널, 너를 꼭 잡고 말 테다. 그런다고 내가 잡힐 것 같지? 영영 영영 나 잡아봐라.
이 녀석들! 어? 뿌숑! 너 거기 안 서!
이, 아, 아파라. 벌침에 또 쏘였잖아. 아, 아이, 맞다. 이 길로 가면 샤잉이 있어. 샤잉이 내가 아프다고 호 해주면 내가 또 반하겠지? 안 돼. 이 길은 절대 안 돼. 반대길로 가자. 아, 아이, 아이고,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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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차차, 아이고, 아, 샤잉이 없지? <laughs> 샤잉이 없으면 내가 반한 일도 없으니까 잘 됐다. <laughs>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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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